아, 잘 찍네. 비안도입니다. 아, 저기는 기러기가 쉬어가는 섬이라고 해요. 아,
새끼 고양이다. 음, 딱 이런 거 해가지고 딱 올리면 여자들 좋아한다고. 새끼 냥이, 엄마 냥이.
아, 저희는 친구랑 지금 비안도 섬에 도착했고요. 저기 보이시는 저 정자가 오늘의 박지입니다. 아, 여기는 초등학교 폐교인데요. 비안도 초등학교라고, 비안도 등학교라고, 어, 여기는 이제 앞으로 외부인이 운동장 무단 사용, 텐트 취사 야영을 금지해서 여기는 사용이 안 됩니다. 자, 오늘의 박지 도착했습니다.
예. 아주 좋은 일 등급 호텔이네요. 자, 오늘의 박쥐 도착했습니다. 아, 비안도는 사람보다 바람이 더 많은 섬이에요. 작은 마을 하나, 방파제 하나, 그리고 해질녘이면은 석양이 바다 위를 붉게 물들이고요. 밤에는 파도 소리만 남습니다. 아, 도시에서는 진짜 듣기 힘든 고요가 여기에 있습니다. 아, 제, 제 친구는 오자마자 뿔소라 잡는다고 지금 계속 잡고 있네요. 예. 한 마리 뭐 잡은 것 같은데.
삶아 먹을까?
이거? 이게 섭, 이게 섭이잖아요. 아, 이게 이거 소, 이거 소라네.
아니, 섭 아니야. 이거 소라야, 소라.
조개랑 소라네. 뿔소라 없어?
풀소라, 이게 풀소라요.
이게 뿔소라야?
어, 조그마한 거 새끼.
음. 아, 친구와 함께하는 비안도 섬 백팩킹 오늘의 세팅 완성입니다. 다 죽은 애들밖에 안 보여요 지금 현재. 음. 자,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. 자, 오늘 삼겹살, 막걸리, 김밥, 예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아,
김밥도 좀
자, 뭐라고? 깻잎 두 개?
삼겹살 두 개,
삼겹살 두 개, 깻잎 두 개, 김밥도 하나, 마늘 하나,
마늘, 땡마늘 하나,
그다음에 쌈장,
쌈장, 쌈장 존나 많이. 김밥.
김밥도 하나.
아, 너무 큰데?
먹을 수 있어.
아, 진짜 다
음,
아, 먹어봐.
음. 맛있어?
응.
음. 고기, 마늘, 이렇게. 그다음에 땡초 쌈장, 고추 들어간 쌈장, 이빠이, 김밥. 음, 까봉 까봉. 음. 아, 너무 맛있어. 땡초 쌈장 딱 매운 거 해가지고 가니쉬로 마늘까지 딱 올려서 한 입에.
음.
야, 근데 너 유튜브 하려고 진짜로?
하고 있잖아.
<clears throat> 아, 좋다. 저렇게 하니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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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 소리 장난 아니겠다.
응, 응.
좀 이따. 응? 파도 소리 장난 아니야.
고요함 속에 파도 소리만 들리는 거야 그냥.
음.
저 가마고치 저게 유해동물이래.
응? 가마우지?
응. 가마우지 저게가 그게, 그게 기러기인 줄 알았는데 가마우지래.
응. 응.
번식이 너무 번식이 너무 좋아가지고.
어디가 가마우지야?
쟤 가마우지 아니냐?
가마우지는 검은색이야.
응. 하얀색이구나 저게?
그리고 가마우지는
응.
민물에 있어, 민물에.
음.
<laughs>
아까 존나 많던데?
가마우지가?
등대, 등대에도, 등대도 있던데?
검은색 가마우지가?
응. 아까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. 와, 기러기다 이러니까. 기러기 아니고 가마우지래.
아, 가마우지가 바다에도 있나 봐.
응. 아까 딱 찍어놨어. 존나 많길래.
검은색?
어, 그냥 여기가 그냥, 그냥 새까매.
음.
뭔가 했더니 저게 가마우지래. 유해동물.
이거 아까 프랑크?
아.
진짜.
무서워 나오냐? 잡았어요? 안, 나, 안 나와요?
<laughs>
아, 불고기 안 나와요? 아까 앞바다에서 잡은 조개구이. 음, 맛있어.
아, 진짜 맛있어? 진짜로?
음, 음, 짭조름해.
진짜로? 모래 없어?
음. 음. 피곤하지?
음.
여러분, 일출입니다. 저도 한번 여러분, 일출입니다. 너무 좋아요.
야, 나 사진이나 몇 장 찍어보라고. 어차피 뭐.
일출 죽인다. 응? 자, 여기서 이렇게 할게. 음. 업무 자리는 깨끗하게 하고요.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귀여운데? 무는 거 아니겠지? 너 좋아하는구나. 안 맞으니까. 근데 여기서도 막 고기 구워 먹고 하긴 하거든. 슬슬 데려가. 가자.
갈게, 여기 있어. 갈게. 갈게. 자, 서해 아름다운 섬 비안도에서 오늘도 이렇게 아, 백팩킹 잘 즐기다 갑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몇 번 와봤는데요. 여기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. 그래서 또 신탱까지 또 왔습니다. 아, 순대국밥입니다. 팔천 원. 이런 분추가 너무 맛있어요. 음.
다른 데 가면 다 그냥 하얗더라. 서울 가서
흰색 국물에 이 후추를, 오, 너무 많이 넣었다.
소주 같은 거 하나 먹어야 사람. 근데 사람들이
음.